자, 여기 겉보기엔 그냥 평범한 빈 땅이 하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땅 가격이 무려 팔십억 원이래요. 아니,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오늘 이 어마어마한 미스터리의 비밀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.
네, 다시 봐도 팔십억 원. 정말 입이 똑 벌어지는 금액이죠. 아니, 무슨 비밀이 있길래 그냥 텅 빈 공터에 이런 가격이 붙을 수 있는 걸까요?
바로 그겁니다. 왜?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야겠죠. 자, 저랑 같이 탐정이 된 기분으로 단서를 하나하나 찾아보자고요. 자, 일단 기본적인 정보부터 한번 볼까요? 위치는 칠곡군 가산면. 면적은 와, 약 칠천칠백구십이 평. 꽤 넓은 개발 부지네요. 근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이 정보만 봐서는 도저히 팔십억 원이라는 가격이 설명이 안 되잖아요. 비밀은 역시 다른 데 있었습니다. 진짜 가치는요, 땅 그 자체가 아니었어요. 바로 서류에 있었습니다. 네, 이 서류 한 장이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.
맞습니다. 이 땅의 가치는 흙도 위치도 아니었어요. 모든 비밀은 바로 이미 발급이 끝난 두 건의 아주 결정적인 인허가 서류에 있었습니다.
아니, 그럼 대체 무슨 허가냐? 바로 자원순환 시설을 지을 수 있다는 허가입니다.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재활용 시설이에요. 좀 더 구체적으로는 합성수지 칩 같은 걸 만드는 그런 비금속 원료 재생 공장을 지을 수 있는 허가인 거죠.
자, 보세요. 여기 증거가 딱 있죠. 두 개 회사 이름으로 각각 천 제곱미터가 넘는 공장을 지을 수 있는 허가가 그것도 두 건이나 이미 완벽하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.
근데 아니, 그래서 허가 받아놓은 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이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쵸? 그 답을 알려면 이 인허가라는 게 얼마나 거대한 벽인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. 자, 여러분이 직접 이런 재활용 공장을 짓겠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. 그럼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일단 점점 더 빡빡해지는 환경법을 통과해야 하고요. 엄청나게 길고 복잡한 승인 절차도 거쳐야 합니다. 그리고 진짜 끝판왕이죠. 주민 민원. 이게 정말 골치 아프거든요. 이 모든 걸 다 뚫어도 마지막에 안 됩니다 하고 거절당할 위험도 엄청나게 높아요. 이걸 시간으로 따져보면요. 와, 정말 암담합니다. 서류 준비하는 데만 몇 달 걸리고요. 환경영향평가 받는데 일 년, 공청회 열고 지자체 승인 받는데 또 일 년. 근데 이것도 진짜 운이 좋아서 순조롭게 진행됐을 때 얘기예요. 중간에 틀어지거나 아예 거부되는 경우가 훨씬 많죠.
그러니까 이 땅의 핵심 가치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겁니다. 이 땅은 사업의 모든 불확실성을 완벽하게 제거해준다. 와, 투자자 입장에서 이보다 더 달콤한 말이 있을까요?
자, 그럼 이제 조각들이 좀 맞춰지시나요? 이 허가라는 종이 한 장이 어떻게 시간, 리스크, 그리고 돈이라는 가치로 바뀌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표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. 맨 땅에서 시작하면요. 사업 시작까지 몇 년이 걸릴지 아니면 아예 못할 수도 있어요. 리스크가 엄청나죠? 그런데 이 땅은요? 그냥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. 가장 큰 골칫거리였던 인허가 리스크가 아예 제로가 된 상태인 거죠. 이런 엄청난 가치를 표현하는 아주 딱 맞는 단어가 있습니다. 바로 기득권이죠. 새로 들어오는 사람은 정말 갖기 힘든 이미 확보된 권리. 그러니까 이 허가증 자체가 다른 경쟁자들은 절대 넘어올 수 없는 거대한 성벽, 즉 진입장벽이 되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 다시 생각해 봐야 해요. 이 땅을 사는 사람은 그냥 칠천칠백구십이 평짜리 흙을 사는 게 아니에요. 눈에 보이지 않는, 하지만 훨씬 더 가치 있는 것, 바로 보장된 시간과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사는 겁니다.
자, 이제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? 이 땅 하나가 사실은 더 큰 미래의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. 이건 그냥 부동산 거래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.
그럼 앞으로 이런 허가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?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왜냐하면 재활용 산업은 계속 중요해질 거고요. 환경 규제는 점점 더 강해질 겁니다. 그럼 새로운 허가를 받는 건 이제 정말 하늘의 별 따기가 되는 거죠. 결국 이미 허가를 받아넣은 이런 땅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그냥 똑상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.
그러니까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겁니다. 불확실한 미래에 모든 걸 거는 대신 이미 확보된 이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기회를 잡는 거죠.
자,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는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끝내볼까 합니다. 세상의 규제가 점점 더 많아지고 복잡해지는 앞으로의 세상에서 과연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은 우리가 뭘 가졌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뭘 하도록 허락받았느냐가 아닐까요? 이 질문 한 번쯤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정말 흥미로울 겁니다.